본문 두 번째 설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once Winston High's coach finally knew that victory there was theirs. 자, 이때 once라는 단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once라고 하는 거는 이제 원래 횟수로 한 번, 두 번 할 때 한 번을 얘기하거든요. 근데 이 한, 원래 한 번이라는 뜻을 가진 once라는 것이 어, 한 번 또는 어느 때에, 어, 한 번 어느 때에 또는 어느 시점에 이런 뜻으로도 쓰이거든요. 그래서 once, 그래서 이 뒤에 어, 문장이 결합이 되어서 어, 이러한 일이 있었던 어느 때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윈스턴 하이의 코치가 마침내 알았다는 거죠. 뭘 알았냐면 승리가 그들의 것이라는 것을 알았을 때, 그래서 윈스턴 하이의 코치가 마침내 승리가 그들의 것이라는 것을 알았을 때, 이제 치열한 경기를 펼치고 있다가 어 이제 윈스턴 하이가 득점을 좀 해서 이제 이기 거의 이기기 직전에 되었을 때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뒤에 보세요. 어, all the seniors on the sidelines. 그러면 사이드라인에 서 있던 모든 사 학년생들. 그럼 이때 사이드라인이라는 것이 상징하는 것이 뭐냐면 경기에 아직 들어가지 못하고 어 이제 교체될 수 있는 상황을 위해서 아 이제 대기하고 있는 이제 비주전 선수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비주전 선수들. 그러면 이 선수들이 were allowed, 허용이 되었다, 허용받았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allow라는 것이 동사가 허락 또는 허용하다는 뜻이고 be allowed는 어, 허락이나 허용을 받는다라고 해서 이제 어 이제 어떤 행동을 할 수 있게끔 이제 허락을 받는다는 거죠. 그러면 이 동사가 쓰인 형태는 어떤 행동을 하도록 허용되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어 다시 뭐뭐 하도록 허용되다는 표현으로 쓰이는데 이때는 be allowed 다음에 to하고 동사 형태로 이제 연결이 돼요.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을 쓰도록 허용되다라고 한다면 be allowed 다음에 이 스마트폰 쓰도록이라는 말이 이렇게 to하고 use smartphones 이렇게 연결이 된다고요. 그럼 이 학생들은 뭘 하도록 허용받았다는 거예요? 이 사이드라인에 서 있던 학생들, 사 학년 학생들은 플레이 하도록 허용이 되었다는 거죠. 근데 그럼 그, 그 뒤에 연결된 게 for the last few seconds. 마지막 남은 몇 초 동안 어, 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허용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그 사 학년생들 중에 한 명인 이던은 특히 행복했다고 합니다. 자, 왜 그런가 하니? He had never played. 그는 뭡니까? Had never played. 한 번도 플레이하지 않은 상태를 가지고 있었다. 그러니까 즉, 한 번도 플레이한 적이 없었다라는 거죠. In any of the games before. 이전에 경기 중에 그 어떤 경기에서도 이 플레이를 해본 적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신이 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도 졸업하기 전에 한 경기 뛸 수 있구나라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제 이던은 was finally getting the chance. 그 기회를 마침내 얻고 있었습니다. 자, 이 뒤에 the chance를 수식해 준 부분이 이 to부터 끝까지입니다. 그러면 어, 이 to step onto the grass가 뒤에서 chance 수식해 주어서 어, 잔디, 이때 step은 어, 걸음 또는 걸음을 딛다라는 거거든요.
onto는 어디 어디 위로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잔디 위로 걸음을 내디딜 기회라는 것이 어 이제 단어 개별 개별을 합친 해석인데 조금 더 자연스럽게 바꾸면 그냥 잔디를 밟을 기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더는 마침내 잔디를 밟을 기회를 얻고 있었습니다. 이제 이런 표현이 되는 겁니다. 자, 이야기 흐름을 살펴보면 자, 원래 치열한 경기였었는데 상황 변화가 일어납니다. 상황 변화. 이제 윈스턴 하이가 승리하는 게 좀 확실시해진 거죠. 그래서 사 학년 비주전 선수들이 출전할 수 있도록 이제 코치님한테 허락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한 명인 이던이 특히나 행복했는데 어 이제 이 선수가 경기 경험이 이제 전무했던 거예요. 아예 없었던 거죠. 그래서 마침내 졸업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이제 한번 출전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요 뒤에 내용은 뭡니까? 다시 어, 요 두, 이 뒤에 내용은 왜 이 선수가 특히 행복했었는지 그 이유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상황 변화가 있었고 어, 그러면서 이제 이기는 게 확실해지니까 비주전 선수들이 출전을 하게 되었고, 그래서 그 중에 이던이 특별히 행복했었고, 어, 왜 행복했느냐 그 이유가 나오는 이런 이야기 흐름이었습니다. 자, 설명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